여러분, 세계 1위 부자 일론 머스크. 그가 만든 스페이스X가 지금은 나사도 믿고 맡기는 세계 최고의 우주 기업이 되었죠. 하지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 회사가 공중분해되기 직전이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로켓이 1번도 2번도 아닌 무려 3번 연속으로 폭발했거든요. 일론 머스크가 페이팔을 팔아번 전 재산 2천억 원이 그야말로 허공에서 불타 사라진 겁니다. 남은 돈은 딱 한 번 쏠 정도뿐. 만약 이번에도 실패하면 스페이스X는 파산하고 일론 머스크는 빈털터리가 되는 상황. 모두가 제발 그만해라, 미친 짓이다라고 말릴 때 일론 머스크는 인생을 건 마지막 도박을 시작합니다. 그 숨막히는 네 번째 발사의 순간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채널 고정. 2002년 일론 머스크는 꿈을 품고 스페이스X를 세웁니다. 인류를 화성에 보내겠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로켓 과학은 정말 너무나도 어려웠거든요. 2006년 첫 번째 발사 33초 만에 폭발. 2007년 두 번째 발사 또 폭발. 2008년 8월 운명의 세 번째 발사. 이번엔 다를 거라 믿었지만 엔진이 분리되면서 서로 충돌해 또다시 산산조각 나버립니다. 이때 직원들은 바닥에 주저앉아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세 번의 실패로 1,000억 원이 넘는 돈이 연기처럼 사라졌습니다. 언론은 조롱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멍청한 불꽃놀이, 사기꾼의 최후. 테슬라까지 자금난에 시달리며 머스크는 인생 최악의 위기를 맞습니다. 잠도 못 자고 스트레스로 살이 쏙 빠진 머스크. 하지만 그는 직원들 앞에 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죽어서야 관둘 겁니다. 그리고 남은 모든 돈을 긁어모아 4차 발사를 준비합니다. 부품 구할 돈도 없어서 직원들이 고물상을 뒤져가며 만들었다고 하죠. 드디어 2008년 9월 28일 마지막 로켓 팰컨 1호가 발사대에 섰습니다. 실패하면 끝. 회사 문 닫아야 합니다. 3, 2, 1. 발사. 거대한 굉음과 함께 로켓이 솟아오릅니다. 1분, 2분. 마의 구간이었던 1단 분리 성공. 직원들은 숨조차 쉬지 못하고 모니터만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궤도 진입 성공. 관제실은 그야말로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서로 끌어안고 소리를 지르고 난리가 났죠. 이 단 한 번의 성공으로 스페이스X는 기적적으로 살아났고 나사로부터 2조 원짜리 계약을 따내게 됩니다. 그 2조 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테슬라도 스페이스X도 없었을 겁니다. 일론 머스크는 나중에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 실패라는 단어는 없었습니다. 그저 성공할 때까지 계속한다는 생각뿐이었죠. 여러분, 지금 실패 때문에 힘드신가요? 세 번 넘어져도 네 번째 일어나면 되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의 로켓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언젠가 반드시 저 높은 곳으로 솟아오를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가슴을 뛰게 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 비밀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